이 요한복음의 육 장에는 일곱 가지 인이 나옵니다. 어, 인이라는 건 이렇게 인봉돼 봉하여져 있는 두루마기가 봉하여져 있는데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일곱 인을 이렇게 떼려고 하는데 뗄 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안타까워하는데 뗄 분이 있으시다. 어린 양이 그분을 뗄 것이, 그 두루마기 인을 뗄 것이다. 그래서 하나 인을 떼고 둘째 인을 떼고 셋째 인을 뗄 때마다 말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가지 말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 인을 뗄 때는 흰말이 나오고 둘째는 붉은 말, 셋째는 검은 말, 넷째는 청황색 말들이 나오면서 거기에 재앙들이 또한 함께 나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들이 그들에게 나오는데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내용이 거의 유사한 내용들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인을 뗄 때 첫째, 둘째, 셋째 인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이천 년 전에 요한이 앞으로 교회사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를 보여준 내용이에요. 근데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 시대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 시대에 대해서 우리가 또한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요한이 이 그 시대의 앞날에 대해서 보았는데 지금 우리 요한계시록을 통해서는 우리의 앞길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 말씀들을 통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를 이렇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오늘 세 가지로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인부터 네 번째 인까지 그 인, 인을 떼었을 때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는가, 그리고 다섯째 인을 떼었을 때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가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여섯째 인을 떼었을 때에 어떤 내용인가, 일곱째 인은 칠 장에서 다른 대접 환상과 연결되는 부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부터 네 번째 인까지 이렇게 살펴보겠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네 번째 말 탄 자가 사망과 음부에서 나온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성령으로 사망과 음부에서 음부의 시대를 돌파하라, 이런 말씀이었는데 좀 길어서 사망의 시대를 돌파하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음부라는 것은 문자적으로 죽은 자들이 가 있는 곳을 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가 있는 곳이에요. 그곳을 음부라고 말하는데, 이 음부라는 말은 죽은 자의 거처를 다스리는, 다스리는 신의 이름을 하데스라고 말합니다. 죽은 자들이 머물러 있는 곳에 에, 에, 머물러 있는 곳을 다스리는 신을 하데스라고 그러는데, 우리 성경에는 그 하데스라는 말을 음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부라는 건 죽은 자들이 가 있는 곳이고 그곳을 다스리는 신이 있는데 하데스라는 것입니다. 사망과 음부라는 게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사망, 죽은 자들이 가 있는 곳, 그것을 음부라고 표현을 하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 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과 연결되어진 말씀입니다. 교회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하게 하시겠다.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영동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귀, 사탄, 죄, 죽음, 악의 근원적인 세력이 음부의 세력입니다. 악의 세력은 음부의 권세를 가지고 늘 교회와 싸우게 될 것입니다. 늘 전쟁이 있을 것이. 그러나 주님이 약속하셨는데 결코 최후의 승자는 주님이 되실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이제 인을 떼고 나서 이들이 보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 땅의 사분의 일의 권세를 가지고 어, 험악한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인의 환상이 맞춰지는, 미치는 범위가 땅의 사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 정도는 이 악의 세력의 영향을 받아서 활동하게 될 것이라, 이런 의미예요. 다음에 나팔 환상이 나오는데 삼분의 일의 영향을 받고, 다음에 대접 환상이 나오는데 전, 지구 전체가 영향을 받는 그런 모습으로 점점 확장되어 갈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가면 악의 세력이 이 땅에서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되고 영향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귀는 죽이는 일, 마귀의 역사는 죽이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사망과 마귀는 아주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어요. 마귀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셨고 살리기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귀는 죽이고 예수님은 살리는 거예요. 죄로 사망에 이르게 됐어요. 죄의 근원이 어디서 오느냐? 마귀로부터 오게 되어집니다. 이 인환상, 나팔 환상, 대접 환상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악한 세력, 사탄의 세력의 지배를 받습니다. 사탄의 종이 되어서 사탄의 지배를 받아서 사탄의 마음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 인을 떼니까 흉악한 정복자가 나타납니다. 정복자가 나타나요. 흉악한 정복자라고 하는데 악의 세력의 영향을 받은 정복자가 나타납니다. 이 흰 말을 타고 나타납니다. 두 번째 인에는 붉은 말을 타고 나타나는데 땅에 평화를 제하고 서로 죽이게 하는 영이 나타납니다. 서로 평화를 제해버리니까 서로 평화롭게 지내질 않습니다. 서로 미워하고 분노하고 증오하면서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세상에 평화가 없어지니까 살육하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말에게 주어진 게 뭐냐면 탄자에게 주어진 게 칼을 주어지는데, 큰 칼을 주어지는데 이건 전쟁할 때 사용하는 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입에 예리한 칼이 나오는데 그 칼은 단검이에요. 단검은 정의를 수호하는 그런 의미가 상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또 칼을 사용하시고 칼과 같은 예리한 말씀이라 이런 표현도 쓰시고 그러는데 이 칼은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칼이에요. 그런데 이 첫 번째 말에서 어, 환상에서 인해서 나오는 칼은 전쟁이 쓰는 칼이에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인환상의 말탄 자가 활을 가지고 또 나타납니다. 이 활은 뭐냐면 기, 당시에 기병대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 전쟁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에, 활을 가지고 기병을 운영할 수 있는 군대를 가진 나라들은 강력한 제국들이었어요. 그들이 뭘 하게 되느냐 하면 정복을 하게 되어집니다.
정복자들입니다. 어, 그래서 그들이 훈련된 군사, 국력을 가지고 어, 다른 나라들을 정복, 침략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그러니까 요한이 그 당시에 바라볼 때 이런 정복, 당시에 요한이, 요한이 있을 때는 로마가 당시를 지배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강력한 지배 권력이었죠. 그리고 어, 로마 정복자 이후에 계속해서 이런 정복자들이 나타날 것을 요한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펴 간략하게 교회사 약 이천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정복자들이 이 땅에 나타나는가를 볼 때, 그리고 나타나서 살육하고 죽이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가를 우리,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대 역사에서도 독재자들이 나타나 사람을 죽이는, 생명을 자기 권력 유지를 위해서 어, 가차없이 살육하는 일들이 우리가 최근까지 있었지 않습니까? 칠 세기에 이슬람이 나타납니다. 이슬람은 한 손에 코란, 한 손에는 칼, 그리고 코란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참수형에 처했습니다. 십삼 세기에는 몽골 제국이 징기스칸 나타나서 모스크바, 헝가리, 유럽, 동유럽까지 이렇게 말 발굽에 짓밟히는 그런 역사들이 있었죠. 이십 세기에 들어서 십구 세기에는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서 대량 학살들이 일어납니다. 이십 세기에 나치 히틀러의 대량 학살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의 대량 학살들이 일어납니다. 스탈린의 공, 소련 공산당의 대량 학살도 일어납니다. 모택동의 중국의 대량 학살도 일어납니다. 캄보디아의 크메르 루즈에 의해서 팔백만 인구가 삼백만이 학살당합니다. 인구 삼분의 일이 학살당하는 그런 일도 있습니다. 인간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대량 학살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일이 일어날 거 있고, 지금도 현재 독재자에 의해서 우크라이나의 대량 학살, 전쟁이 신기한 전쟁이에요. 러시아 땅을 공격하면 안 되고 러시아가 점령한 우크라이나 땅 안에서만 전쟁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람들만 죽는 거지. 그런 전쟁이 지금 힘에 의해서, 독재자들에 의해서, 흉악한 지도자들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눈을 뜨고 우리 앞에도 내 앞에도 이런 살육자들이 나타날 수 있단 말이죠. 엊그제도 어 뭐 신림동에서 어 뭐 묻지마 살인이 일어나는 이런 악이, 하나님을 떠난 파괴된 인간의 심정을 가진 사람들에 의해서 폭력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제가 엊그제 우리 예람이네 집 앞에, 앞에서 창문에서 내다보면 서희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서희초등학교 앞을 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짐작키는 초등학교 교사들로 보이는 수, 수많은 사람들이 검은 의상을 입고 조의를 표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오고 가고 하는 길거리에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학교에서도 이제 죽이는 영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요한이 첫 번째 인을 떼서 볼 때에 이 죽이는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이 땅에 가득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죽이는 일들이, 예수님은 살리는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다음에 둘째 인을 떼니까 말을 탄 자가 허락을 받아서 땅에 화평을 제하여 버리고 서로 죽이게 하더라. 거기에 화평을 제해하는 거예요. 화평을 제거하니까 서로 미워하고 죽이고 서로 대립하고 죽이는 일들이 일어나더라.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가족 안에서도 이루어지게 하고, 교회 안에서도 이루어지게 하고, 지역사회에서도, 학교 안에서도, 공동체 안에서도 일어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에서도 극단주의자들이 나타나서 서로 대립하고 죽이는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런 일들이 우리 사회에 온통 퍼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사망과 음부의 세력들은 평화를 제거하고 죽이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살리는 일입니다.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눈, 이걸 눈을 떼야 돼. 근데 뗄 자가 없는데 누가 그걸 떼어주느냐? 어린 양이 떼어주십니다. 우리의 눈을 어린 양이 떼어주셔서 내 앞길에 사는 길을 살게 하고 망하는 길이나 쓰러지는 길이나 죽음의 길을 가지 않고 생명의 길을 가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인을 띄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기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연재해를, 자연재해를 만났을 때에, 가뭄이 왔을 때에 기근이 일어나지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가 뭐 시간당 뭐 백 밀리미터 넘게 와가지고 인사사고가 많이 나고 또 농작물들의 많은 피해를 입고 또 짐승들, 가축들까지도 이런 피해를 입은 소식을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보았습니다만, 오늘 셋째 인은 이런 자연재해를 통해서 일어난 기근이 아니라 전쟁을 통해서 일어난 기근을 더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어, 식량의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말했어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한 데나리온으로 밀 한 대, 보리 세 대라고 표현을 하는데, 한 데나리온이라는 말은 당시에 노동자들의 하루 일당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돈을 벌어서 밀 한 대 사면 잘했다 할 정도예요. 전쟁으로 인해서 식량 폭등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뭐 라면 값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이런 일도 있고, 예, 뭐 식용유 값, 밀가루 값이 또 오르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요. 오늘 세 번째 인은 기근의 인인데 전쟁으로 인한 식량의 문제가 발생을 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람나무와 감람나무와 포도주는 해하지 말라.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하셔요. 이 감람유는 성전에 등잔대에 불을 붙일 때 사용하는 기름이고, 포도주는 성례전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와 관련이 있어요. 감람유와 포도주를 해하지 말라는 음성은 박해와 환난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하면서 믿음을 지켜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런 전쟁과 기근과 환난과 사망의 권세들이 이 교회와 또 믿음을 공격해 올 때 하나님께서 포도나무, 포도주와 감람유를 지키시듯 해하지 못하도록 믿음의 사람들을 지켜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악의 세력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고 그들이 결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겠다. 교회를 지켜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그 다음에 말씀이 하나가 있는데요. 사분의 일을, 땅의 사분의 일을 점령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사탄의 역사가 충돌이 있을 것을 말하고 이 타락한 영혼의 세력들이 선량한 사람들을 죽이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노동운동을 하다가 분신 또는 고문에 의해서 사망하는 일들, 민주주의 발전 과정 속에서 이런 희생자들이 있는데요. 이런 선량한 희생자들이 앞으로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 아직 그런 일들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망과 음부의 권세가 사람을 죽일 때 흉년이 들고 전염병이 난다. 이 전염, 사망이라는 말을 칠십 인 성경에서는 전염병으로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되어지면 짐승을 통한 전염병이 발생할 것이라고 누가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사스라든지 또는 음, 조류독감, 뭐 돼지독감, 짐승을 매개체로 이렇게 사람에게 전염되는 전염병들이 최근 우리하고 코로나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다고 박제해서 왔지 않느냐, 그런 뭐 아직 완, 안, 어, 완결된 연구는 아닙니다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시대에는 악의 세력들에 의해서 이 전염병을 퍼뜨릴 것, 전쟁 중에서도 그런 일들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면 아주 최악의, 아주 최악의, 아주 흉악한 존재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환상을 통해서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습니다만 지난주에 하나님 보좌 앞에 서 있는 어린 양의 모습은, 서 있는 것은 하나님의 행동을 행동하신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라 표현을 했는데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결코 억울하게 하지 않을 것이고 살아계시는 주님이실 줄로 믿습니다.
네. 공생애 주님 오셨을 때는 우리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당신이 희생하고 죽기까지 했지만 하나님 보좌 앞에 서 계신 어린 양은 악의 세력을 결코 용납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시고 척결하실 것입니다. 그 서 있는 어린 양의 역사가 오늘 인을 떼시고 진노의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진노의 모습으로 오신다고 하셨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순교자들이 나타나고 악의 세력들이 득실거리고 선량한 믿음의 사람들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탄원을 올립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한 탄원을 올려요. 이 다섯 번째 인에서 보면 간절한 탄원을 올립니다. 살육하고 핍박하고 파괴시키는 이런 일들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탄원을 하는데 어린 양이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합니다. 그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 탄원하는 기도의 말씀이 있습니다. 탄원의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선량한 일꾼들이 너무 힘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우리의 상황이 너무 힘듭니다. 선량한 사람들이, 선량한 일꾼들이, 복음의 사람들이 박해받고 살육을 당하고 있습니다. 현실을 직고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 원수를 갚아주십시오. 이 원수를 심판해 주십시오. 이 악의 세력을 심판해 주십시오. 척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어린 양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억울하고 힘든 일들이 있다면 우리 주님이 서 계셔서, 어린 양으로 서 계신 주님이 그 탄원을 들으시고 하나님 심판해 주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심판하고 계시고 마지막에 오실 심판은 마지막 심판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를 통해서 심판을 하십니다. 자연을 통해서도 심판을 하시고 물질을 통해서도 심판을 하시고 건강을 통해서도 심판을 하시고 사업을 통해서도 심판을 하시고 자녀를 통해서도 심판을 하시고 부모와 형제를 통해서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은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악의 세력, 불의의 세력, 이, 이 모든 흉악한 살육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를 드립니다. 탄원을 드릴 때 하나님 왜 저들을 심판하지 않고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까? 정말 제발 심판을 해 주십시오. 간절히 탄원을 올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할 때 우리의 피를 신원하여 준다고 하십니다. 신원하여 준다는 말은 그 말을, 그 뜻을 갚아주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갚아주시겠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을 심판을 하시고요. 그리고 죽임을 당하는 수까지 차기까지 환난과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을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말씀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또 생각하는 것들이 있었는데요. 이십일 세기 우리에게, 이게 우리에게 이 기독교가 들어가면서 시작되면서 이런 박해와 환난이 있고, 또 이런 환난을 당하면서 순교자에 이르기까지 있고, 그 다음에 독재자들이나 제국주의자들이나 흉악한 세력들, 악의 세력들이 이런 일들을 행하고, 그 시대가 지나가서 평화의 시대가 올 때에는 신앙들에게 환난과 박해가 멈추는 시대가 오는데, 그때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을 넘어지게 하느냐면 신앙을 느슨하게 하고, 신앙을 안일하게 하고, 신앙을 잠들게 만드는 시련들이 오는 것입니다. 억압하고 박해하고 죽이는 시대가 지난 다음에 죽여도 죽여도 신앙이 꺾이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는데 이 땅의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악의 세력의 전략이 있는데, 느슨하게 하고 적당히 하게 하고 열심을 내지 못하게 하고, 이런 안일하게 하는, 느슨하게 하는 영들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면서 이 사망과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죽이려고 할 때는 신앙을 지켰는데, 주님의 신앙을 지키면서 주님이 축복 주셔서 살만해지니까, 넉넉해지니까 이제 주님을 적당히 믿고 기도도 절실한 기도가 아니라 그냥 적당한 기도들이 이루어지고, 이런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들을 넘어뜨리고 있다. 유혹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이 또 바뀌어지는구나. 억압하는 그런 시대가 있는가 하면 신앙에서 넘어지게 하는, 실족하게 하고 실망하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시대가 오는구나. 박해에서는 이겼는데 살만해지고 넉넉해지니까 쓰러지는 신앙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초대교회 시절처럼 더욱 다시 한번 일어나고 다시 한번 깨어나고 다시 한번 각성하고 다시 더 열심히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 믿었을 때, 또 우리가 한참 열심히 했을 때, 그때 기도로 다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감당해 내려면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려면 우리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지속적으로 기도하면 이겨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이 우리 예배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 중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이런 일들이 식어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예배에 대한 목마름이 더 있기를 바라고 사모함이 더 있기를 바라고 성경 말씀에 대해서 더 갈, 갈, 갈급함이 있기를 바라고 기도에 대해 문이 더 열리기를 바라고 찬송에 대해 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앞으로 하나님 없이도 살만해지는 시대가 되어가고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도 살만한 사람들로 만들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루하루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이 악의 세력들을 하나님 물리쳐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원을 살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